멜번의 노마드 백패커인데, 노마드 백패커가 여기서는 좀 유명한 곳입니다. 프랜차이즈 같은 그런 건데 다 좋은데 와이파이가 저녁에 유료고. 진짜 웃긴 일이 있었어. 가스 스토프로 가스토치 그 길다란 쇠로 불을 붙여야 되는데 뭐 뻘쭘하게 서 있는데 갑자기 그 어린애 새끼 오더만 내 걸 뺏어. 지가 막 불을 붙여. 근데 안 돼. 근데 가스 토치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야. 와, 이건 미친놈에 싸워야 되나? 이건 도대체 정말 이건 뭐 하는 놈인고 이랬는데. 그래서 아무튼 이런 어 뭔가 하여튼 저런 또라이가 내가 한 달 동안 호주에서 한 두 명 봤는데, 그 아시아인에 대한 상당한 그런 그 인종차별주의 같은 애들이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아시아인은 다 짱꼬라 생각하는 거야. 물론 이제 중국 애들이 잘못한 것도 있지. 그래도 누가 봐도 씨, 내가 나이가 많고 어 뭐 내가 중국인이든 아니든 간에 뭐 그 남의 쓰던 그 가스 토치를 뺏는 게 말이 되냐. 여기 이제 막 장기로 있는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생각에 이제 막 뭐 취직해가지고 있는 애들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뭐 스트로가노프? 아, 이게 이제 요 샤워 크림. 그래, 요 하도 토마토 지겨워가지고 노란색 샀더니 그냥 시큼한 그런 거였어. 엄청 큽니다. 이게 백패커가 이게 나름 유명한 곳이에요. 노마드 얘가. 그래가지고 방 보세요. 그래서 1층에 막 영화도 틀어주고 이래. 뭐 극장에 의자도 있죠. 엄청 큽니다. 그러니까 이제 YHA랑 약간 이렇게 맞서는 듯한 이런 라이벌이 있는 것 같아요. 썬베드도 있어요. 그건 몰라. 시간 많고 뭐. 시간 많으면 여기서 썬베드 해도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여기도 옛날 시드니에도 화재배를 울리더니, 그러니까 백패커는 아새끼들이 그 저 음식하면서 연기가 많이 나니까 진짜 소방차가 진짜 1분 만에 와. 와, 진짜. 그러니까 이런 하여튼 호주의 이 소방차들이 진짜 빨리 출동했던 것 같아요. 아, 그 욕실은 참 좋았어요.